네, 아, 국내 기술로 개발한 고체 연료 우주발사체가 사 일 민간 상용 위성을 탑재하고 제주도 앞바다에서 발사됐습니다. 작년 삼월과 십이월 각각 일, 이 차 시험 발사를 성공적으로 마친 데 이은 세 번째 시험 발사인데요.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한범 국방대 안보정책학과 교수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그 우선 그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 중인 고체 연료 발사가 사 일 오후 두 시 제주도 중문 해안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바지선에서 발사가 됐습니다. 이번 발사 어떻게 이루어진 건가요?
예, 어, 바지선에서 이제 발사가 됐다고 하는 것은요. 사실, 어, 우리가, 어, 지난번에, 예, 누리호, 어, 발사 보지 않으셨습니까? 그건 이제 액체 연료를 사용한 것이었고요. 어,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발사대가, 어, 존, 우리나라엔 지금 없기 때문에 혹시 육상에서 발사했다가, 어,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에, 바지선에서 발사를 한 것이고요. 사실 이 고체 연료를 유요, 어, 이용한 우주 발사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이, 큰 의미가 있는데요. 이 고체 연료를 사용한, 어, 발사체는, 어, 기존의 액체 연료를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어, 조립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비교적 간단하고요. 또, 어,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고 또, 어, 비용도 이제 비교적 저렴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어, 우주 시대를, 예, 여는 데 있어서, 아, 그 우주, 어, 발사체를, 어, 자주 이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보면, 어, 비용이라든지 시간, 노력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이제 획기적인 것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이 고체연료 우주 발, 어, 우주 발사체는, 어, 사실 그 많은 나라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도 아니고요. 우리는, 어, 과거에, 에, 미국과의 그 미사일 지침이 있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독자적으로, 어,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우주 발사체를 개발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묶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일 년 내에, 에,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어, 이 고체 연료를, 에, 사용하는, 음, 이런 우주 발사체를 우리가, 어, 가질 수 있게 되었고요. 이제 이것이 이, 이제, 어, 지난 작년에 두 번 일, 이 차 발사에 의해서 이번에 이제 최종적으로 성공했다, 이렇게, 에, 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그 실제 그 위성체를 탑재한 시험 발사가 이번이 처음인데 어떤 의미가 있고 앞으로 우리 군의 전력 강화에 어떻게 기여하게 될 것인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어, 지난 주말에 우리가 그 정찰 위성을 발사하지 않았습니까? 어, 이것은 이제, 어, 좀 중대형 위성이고요.
사실, 어, 위성 자체는 우리가 만들었는데, 에, 이 발사는 미국, 어, 스페이스X사의 팰컨 나인, 에, 로켓을 이용을 했죠. 결국 이제 그것은, 어, 우리가 발사체는 아직 독립을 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의미로 뭐 해석이 되는 것이고요. 이번에 이제 고체 발사체를 사용한, 어, 어, 이 기술은 향후 우리가, 어, 그 우주에 더 많이 올려보낼 초소형 위성들을 어, 발사하는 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이제 그 미래의 우주 경쟁 시대에는 사실 이 초소형 위성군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초소형 위성군은 그 이름에서, 어, 나오는 것처럼 군집이기 때문에 한두 개의 위성을 발사하는 것이 아니고 수십 개 또는 수백 개의 위성을 하늘에 띄워놓게 됩니다. 그러면, 아, 이것을 이제 발사 횟수가 점점 늘어나야 되는데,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어, 신속하게 더 많은 위성들을, 어, 올릴 수 있는 것이고요. 특히 이번에는, 어, 지난해 일, 이 차와는 달리, 에, 어, 실제 위성, 음, 음, 어, 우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사어 위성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어, 레이더를 이용해서 지상에 있는 목표물들을 탐지하는 그런 위성인데, 이것을 성공적으로, 어, 올린 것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고요. 어, 우리가 이제 그 위성으로부터, 어, 교신을 하게 된다면 최종적으로, 어, 성공을 확정짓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우리나라의 첫 군사정찰 위성 발사에 이어서 이번에 고체연료 우주 발사체까지 발사에 성공을 했는데요. 앞으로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정한범 국방대 안보정책학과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